아, 왔군. 데커드가 친구와 함께 안에서 기다리고 있어.
이 안으로 발을 들였을 때 안다리엘이 더 조급해진 모양이에요. 그래도 지금은 놈의 비명이 귓속말 정도에 불과해요.
여긴 성스러운 곳이라네. 놈의 영향력도 약해질 걸세.
아니요. 이미 신세를 지고 있으니까요. 언젠간 당신을 도울 방도를 찾을 겁니다. 끔찍하고 광기 어린 말들이죠. 녀석은 릴리트의 귀환과 엘리아스의 계획을 알고 있어요. 하지만 안다리엘이 신경 쓰는 건 누가 이기느냐가 아니라 누가 지느냐죠. 그 고통이 더 강렬하니까요.
난 준비됐네. 우리와 함께할지는 타이사에게 달렸지만.
마음 같아서는 당장 저 폭풍을 뚫고 엘리아스의 피를 뽑아버리고 싶군요. 하지만 엘리아스가 제 복수심을 이용해 유인하려는 걸지도 모르죠. 시작한 일을 끝내려고 말이죠. 여기 남는 편이 모두에게 안전하겠죠.
부끄러운 게 아니라 현명한 판단이지. 우리가 녀석의 머리를 가져다 주겠네.
데커드가 자기 얘기는 많이 안 했나 보군. <laughs> 예전에는 못 말릴 정도로 말이 많은 친구였어. 데커드와는 오래전에 만났지. 아라노, 아니 루트 골레인이었나? 맞아. 내가 뱃사람이었을 때였어. 그땐 젊고 멋졌지. 데커드는 과할 정도로 진지했지만 친절하고 믿을 만한 사람이었어. 잘못된 걸 발견하면 직접 나서서 해결했지. <laughs> 잘못된 게 꽤 많았고. 여기서 다시 만날 줄이야. 진지한 것도 여전하고 재미있는 동료들과 여행하는 것도 예전과 똑같어. <laughs> 당신은 준비됐어. <laughs> 물약도 충분히 챙겼길 바라오. 없다면 이자벨라한테 실어둔 게 있으니 쓰시오. 보아하니 모래 폭풍이 심해질 것 같소. 폭풍이 거세지면 바람을 막을 게 필요할 거요. 아니면 뼈만 낭상하게 남아버릴 테니까. 아, 잠깐 이 순간을 즐기고 있었지. 기억에 남을 만한 여정이 될 것 같지 않소, 데커드. 예, 기대되는군. 돌풍이 거세지고 있어. 따라오시오.
혹시 저건? 정말이군. 신들이 우리 여정을 축복하는 모양이요. 한잔 같이 기울이겠소, 데커드. 생사를 건 몸을 위하여.
아, 괜찮네. 난 충분히 마셨으니까 자네가 전부 마시게.
하! 그러면 마다할 수 없지. 좀 가라앉은 것 같군. <laughs> 앞으로! 폭풍이 또 날뛰는군. 이쪽이요, 서두르시오. 이 세상에 안 돼. 서두르시오. 돌아가야 하오.
왜지? 무슨 문제 있나?
내 파이프가 없어. 예배당에 두고 온 모양이요. 빨리 돌아가서 가져와야 하오.
잘 듣게. 지금 와서 등 돌리겠다면 자네를 찌르는 수밖에 없네.
알겠소. 하지만 이번 일은 꼭 기억해두겠소, 데커드. 그럼 따라오시오.
포위당했군. 이자벨라를 지켜주시오. 움직일 때가 됐군요. 따라오시오.
준비가 안 됐어.
헤, 폭풍이 아직 끝나지 않았군. 이쪽이요. 아, 데커드. 바닷가의 소금기 어린 냄새 기억하오. 그림자든 악마든 우릴 대적할 수 없었지. 난 그때 이후로 세계 각지를 돌아다녔어. 놀라운 걸 많이 봤지만 예전 같지 않더군. 목표를 잃고 떠도는 건 그저 기다림에 불과했지.
그래, 인생에는 목표가 있어야 하는 법이지.
항상 한 발 앞서야 하지. 그렇지 않소? 걸음을 멈추면 곧 죽는 법이니까. 폭풍이 잦아든 것 같군. 바짝 붙으시오.
에? 다른 사람들 말보다는 훨씬 견딜만 하지 않소.